자, 삼 번 오르프 문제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오르프 교수법과 관련해서 나왔는데 악기와 관련된 게 굉장히 자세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음판악기에 관한 설명이고 나는 무선율 타악기 종류를 나열한 것이다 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악기 분류와 관련된 것들이 상당히 자세하게 우리가 총론책 같은 데서도 살펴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선율적인 타악기의 음판악기를 이야기를 했었을 것이고요. 무선율 타악기 해가지고 재료에 따라서 나무냐 금속이냐 가죽이냐 라는 것으로 이렇게 나눠진 거 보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악기 중에서 좀 더 좀 굉장히 상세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소리가 부드럽고 울림이 지속된다. 그런지 한번 들어보고 가볼까요? 한번 들어볼게요. 들었을 때 감미롭나요? <laughs> 네. 길게 울려 퍼진 것 같고 신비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나요? 연주의 울림을 전체적으로 받쳐주는 지주대의 어떤 역할을 하더라라는 것이 이 메탈로폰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메탈로폰에는 철금으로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것이 또 특징이더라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거 한번 들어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 메탈로폰하고 좀 비교해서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훨씬 더 앞에 것보다 더 밝고 맑고 하는 그런 어떤 분위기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뭔가 장식적인 어떤 화려한 리듬 같은 것들 연주해주기에 적합할 거고요. 위로 올라가니까 어때요? 음색이 좀 더 날카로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아름답기보다는 <laughs> 거북하다라는 거북한 느낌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더라라는 것이 여기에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글로켄슈필이에요. 그래서 글로켄슈필을 한번 들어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소리가 건조하고 빠른 리듬이나 느린 리듬 모두 적합한데 어, 즐거운 느낌, 밝은 이런 감정 표현에서 어, 적용이 된다고 나오고 있고요. 오르프 음판악기 중에 가장 먼저 제작이 됐다라고 하는데 뭐 사실은 이런 어떤 악기들 선율 타악기에서 굉장히 어, 역사가 긴 악기죠. 바로 실로폰, 자일로폰이라고도 해요. 나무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까 이제 쇠 같은 어떤 형태에서 울리는 것보다는 좀 더 건조한 형태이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탈로폰에 해당되는 거였었고요. 니은은 지금 아까 글로켄슈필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 다음에 디귿이 바로 자일로폰을 물어보고 있었던 거다. 실로폰을 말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제가 이걸 보면서요, 아, 지금 악기에 대한 어떤 특징적인 것까지 지금 같이 가야 되는구나라는 거. 아마 이거는요, 이거를 명확하게 구별하는 수험생은 많지 않았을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재료에 대한 어떤 분류라든지 그건 뒤에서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런 어떤 재료법에 대한 것과 그거에 대한 어떤 특징을 또 알아야 되는구나라는 거, 그런 부분들이 또 이제 타악기에 사용하고 또 지금 같이 연결이 돼서 물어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결국은 뭐예요? 타악기들에 대한 어떤 특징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나중에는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시험에 이제 다르게 이제 적용이 된다고 하면요, 실제 오르프의 그 실로폰을 활용해서 소프라노 실로폰, 알토 실로폰 이렇게 실로폰도 종류를 다양하게 해서 연주하는 어떤 방식들을 뭐 론도 폼을 갖다가 가지고 한다든지 뭐 이제 그런 적용과 관련지어서 문제가 나올 법하겠구나라는 것을 어 제가 분석하면서 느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올해는 좀 이제 그런 어떤 활용적인 측면, 그러니까 자일로폰을 활용하는 어떤 측면, 그리고 이게 장식음을 만약에 장식 선율이 있다면 장식 선율은 아까 뭐 글로켄이 한다든지 그런 어떤 역할에 대한 분담들을 해가지고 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악보화가 돼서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아마 그래서 내년에 저랑 <laughs> 공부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부분들을 악보화해서 그런 활동적인 부분들하고 접목되는 부분을 보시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나에서 귀로 마라카스 자루 캐스네츠, 그 다음에 템플 블럭, 이 나무들, 나무를 가지고 만든 거잖아요. 이, 이 악기 무선율 타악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료가 무엇이냐, 가죽이냐, 금속이냐, 뭐 나무냐라는 것으로 분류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중요한 특징이었었던 거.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가의 기역에 해당된 거, 그렇게 단순형 이 점짜리에서는 나올 것 같은 것들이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기역 디귿에서 음악판 재료가 나와 동일한 거, 그러니까 나무 재료를 가지고 쓰느냐. 그러니까 이게 중요했던 거예요. 오르프 악기의 이름 하나하나가, 아마 제가 이거 수업 시간에서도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이름 하나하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재료가 일단은 이제 선율 타악기하고 무선율 타악기를 분류를 하고, 그 다음에 무선율 타악기에서도 나무를 사용한 거냐, 금속을 사용하는, 가죽을 사용하는 거냐, 그거 이것도 하나 또 있었는데 기억나세요? 선율악기 리코더 같은 형태, 혹은 리코더 말고도 이제 움직이면서 할 수 있는 뭔가 그런 어떤 선율악기들을 또 사용하는 것까지도 이야기가 돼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악기론 파트에서 우리 이, 이쪽 오르프 쪽에서 악기 할 때 정리해야 될 부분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재료가 굉장히 중, 중요한 부분이었던 것 같죠.
음판 악기의 특징을 음판 활용의 관점에서 막 이 부분은 제일 많이 잘 썼던 것 같아요. 오히려. 왜냐면 이제 뗐다 붙였다 하기 좋으니까 우리가 보르둔이나 오스티나토나 이런 것들을 하, 쉽게 할 수가 있잖아요. 이게 애한테 지금 건반이 여러 개 있는 것보다 딱 써야 될 건반만 붙여주면 좀 용이하게 쉽게 할 수 있겠죠. 이 문제를 제가 어렵게 모의고사 수준으로 한번 내볼게요. 이거는 모의고사 수준이라는 거는 그 다음을 또 예시해 볼 수 있으니까, 그러는 예상해 볼 수 있으니까. 만약에 이 활용의 관점을요, 오르프의 기본 전제와 관련해서 서술해라고 했다면 바로 여기서 뭐가 나와야 돼요? 기초음악, 원초적인 음악이라는 거하고 왜 쉽게 활용할 수 있게, 원초적이라는 건 자발성 지크서 그 다음에 흥미, 그리고 쉽게 이거를 할 수 있게 하는 뭐 이런 것들이 키워드로 나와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와 관련지어서 서술해라 라고 한다면 어, 얼마든지 음, 관련시켜서 기초음악에 대해서, 원초적 음악에 대해서 알 수 있느냐라는 거하고 연결시켜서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악기가 왜 필요해 라고 했었을 때는 결국은 쉽게 해서 그런 어떤 쉬운 어떤 역량을 가지고 쉬운, 쉬운 그 재료를 가지고 뭐 이 그 학생이 창의성을 발달을 도모할 수 있더라라는 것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에 따른 장점은 쉽게 활용할 수 있다. 음판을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기 때문이더라라는 것으로 이야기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삼 번에서 오르프 교수법과 관련된 거 봤었는데요. 저는 이제 우리가 음판 악기, 선율 악기, 오르프의 악기, 그 다음에 리듬 악기는 나무 재료, 금속 재료로 나눠진다. 그렇기 때문에 목금, 철금, 우리 다 해네. 목금, 철금, <laughs> 종금 이렇게 있죠. 사실 뭐 이렇게 분류를 한다 하더라도 이런 어떤 세부적인 특징은 총론이나 기초책에 있었던 건 아니고요. 학지사에서는 저게 좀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그 내용에 대한 근거들은요, 모든 이제 한국어로 되어 있는, 웬만하면 임용고시에서는요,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어마어마하게 뭐 영어 사전, 영어 사전 같은 그런 책을 들고 가는 거는 아니에요. 물론 이제 악보 발췌라든지 거기에 근거하는 것들이 나올 수 있지만은 그래도 좀 상당히 많은 것들은 한국어 버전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쪽에서 참조를 하려고 했던 거, 이건 학지사에서 좀 이야기가 언급이 돼요. 그래서 거기에서 어떻게 연주를 할까, 낱개로 활용할 수 있고 양손에 하나씩. 이거는요, 선생님, 제가 이제 뭐 문풀이라든지 지금 모의고사에 있는 거를 가지고 온 건데요. 사실 이 문장들이 다 거기에서 발췌가 된 문장이기 때문에 얼마나 그 평상시에 꼼꼼하게 이렇게 나눠서 공부를 했었을 때 그때 실력 발휘가 <laughs> 이때 이 시험장에서도 되는 거거든요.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혹시 이제 내가 이런 부분들이 없었다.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는 음, 중이라고 한다면 이 강의를 또 언제 시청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려요. 이런 부분이 지금 나의 자료에서 지금 빠져있다라고 한다면 추가를 해주셔서 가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총론에서 어, 소개가 돼 있죠. 그래서 이런 어떤 어, 실로폰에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베이스, 알토, 소프라노 이렇게 음역대가 나눠져서 있고요. 그 다음에 사전 지식 없이 가볍게 연주하는 체험에서부터, 그러니까 원초적인 음악하고 연결 충분히 시킬 수 있어요. 낮게를 갖다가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올로 배열하거나 뭐 오는 게 반음계를 이렇게 이제 뭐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 있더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조음세 페이지에 있는 거 지금 그대로 제가 발췌해서 지금 참고해놨으니까요. 어, 내가 기출을 좀 자세하게 공부하고 싶다는 분들은 여기 제시되어 있는 자료로 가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